앞에 있는 커다란 녀석 마지막 단물까지 취해.
공연을 시작함. 절거식!
중요한 고객이 찾아왔네. 말한 건 지켜. 교육 시간.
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힘을 줘. 도와줘서 고마워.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베풀었으니 바 협정 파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
저도 방해가 될 텐데.
가자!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녹여주마! 하늘 위 구름을 캐리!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녹여주마! 배들의 가르리! 승패는 사람에게 달렸어!
규칙을 어기다니.
무서워요.
도망치지 마! 가자!
교육 시간.
녹여주마!
협정 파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산이 무너지리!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
저도 방해가 될 텐데.
목숨을 도와줘서 고마워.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잃고 얻는 건 당연해. 기대를 저버리지 마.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도망치지 마.
베풀었으니 받아야지.
실력 좀 볼까? 녹여주마!
애들 장난이야.
배길에 가라리!
규칙을 어기다니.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다시! 그래 너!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
운을 좀 시험해볼까?
이거 봐라!
강적이야. 해보는 것도 괜찮겠군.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또야.
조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흔들리지 마!
출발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배팅 준비. 아,
살살할게! 와, 힘내볼까? 숨바꼭질하자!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한판 놀아보자고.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흔들리지 마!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길의 의지일까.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결국엔 내릴 거야.
편법은 쓰지 마. 조심! 올인!
시작하지.
아! 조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나랑 다 놀자. 와, 힘내볼까? 숨바꼭질하자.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편법은 쓰지 마. 올인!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배팅 준비. 조심!
조금만 더 버텨. 흔들리지 마.
출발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편법은 쓰지 마. 올인! 조심!
넌 이 힘에 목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